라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환영합니다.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장님께서는 단상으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하 꽃다발 전달하실 분들께서는 나오셔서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청년감사실에서 주관한 주요 업무 자체 종합평가 우수부서 및 공무원에 대한 시상입니다. 먼저 최우수입니다. 총무새마을과 축하드립니다. 부상으로 삼백만 원이 함께 전달되겠습니다. 우수입니다. 원도심 재생과 축하드립니다. 부상으로 이백만 원이 전달됩니다. 건강증진과 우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부상으로는 이백만 원이 함께 전달되겠습니다. 네, 기획예산실 장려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부상으로 백만 원이 전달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정보기획과 장려입니다. 부상으로 백만 원이 전달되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도로철도과 장려입니다. 부상으로 백만 원이 전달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주요 업무 자체 종합평가 우수 공무원에 대한 시상입니다. 최우수 부상으로 삼백만 원이 전달됩니다. 축하드립니다. 도로철도과 강현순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주요 업무 자체 종합평가 우수 공무원에 대한 시상입니다. 스포츠산업과 홍성우 우수입니다. 부상으로 백만 원이 전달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주요 업무, 업무 자체 종합평가 우수 공무원 건강증진과 최 김주환 우수입니다. 부상으로 백만 원이 전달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보냈는데 여러분들 덕분에 우리 시민들도 어, 무탈하게 또 안전하게 또 차분한 가운데 이렇게 모처럼 코로나 좀 그 좀 걱정에서 벗어나서 어, 명절을 보냈습니다. 모두 그동안에 명절 대책 추진하신다고 수고 많으셨다는 말씀. 김천 시정을 정말 그 크게 크게 발전시킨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다시 한번 어, 오늘 수상을 했는 그 부서에 그리고 어, 담당 공무원들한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한 삼 년 전에만 해도 우리 김천의 아파트가 너무 빈 아파트가 많고, 그래서 중앙으로부터 우리 김천이 주택 공급 과잉 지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었어요. 그 아파트 누가 다 소진됐겠습니까? 누가 왔다는 이야기입니다. 경제 활동하는 사람들이. 그런 통계를 통해서 우리 시정이, 우리 김천시가 어떻게 변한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해하시겠어요? 네, 여러분들과 함께 올해는 더 많은 사람이 찾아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